안녕하세요. JoJo nara입니다. 지금 JP모간 CEO 제민에 따르면 지금 마켓이 굉장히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물어보는 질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빨리 이러한 큰 변동에 익숙해져야 된다라고 말했어요. 지금 마켓 변동성과 경제는 정말 다른 거라서 경제가 변하는 거 그리고 마켓의 변동성은 별개다. 지금 마켓이 계속해서 변동하는데 여기에 따라서 우리는 빨리 익숙해져야 된다라고 했죠. 그래서 지금 당장 마켓이 어떻게 변할지 예측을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이러한 변동성에 익숙해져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방금 전에 있던 거는 벨라루스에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정상들이 만나서 이제 계속해서 5시간에 걸쳐 회의를 했는데 그나마 이 회담에서 긍정적인 사건은 뭐냐면 1차 회담에 이어서 제2차 회담으로 이어질 것이다 라고 해서 앞으로의 더욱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쟁이 금방 끝날 수도 있다라는 희망이 생긴 거죠. 그래서 계속해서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벨라루스에서 있는 미팅 그리고 제2차 회담이 성사될 것이다 라는 걸 전해드려서 그래서 마켓 또한 긍정적으로 반응을 보여줬죠. 이렇게 계속해서 러시아에 있는 푸틴이 생각지도 못한 거에 계속 이제 위축되고 있는 거죠. 경제적으로 전 세계가 러시아를 규탄을 하고 독일에서는 이제 10만 명이 넘는 사람이 길거리에 나와서 시위를 하고 전 세계적으로 뻗쳐나가고 있어서 러시아 푸틴도 지금 생각이 굉장히 많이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가다가 정말 우리가 정말 왕따가 되겠다라는 식이죠. 아무리 중국이 감싸고 돌아도 전 세계가 러시아를 등을 돌린다면 그만큼 큰 타격이 될 것이죠. 이러한 시국에 지금 우크라이나 Vice Prime Minister는 계속해서 구글, 유튜브, 페이스북, 그리고 스타링크, 이제 미국에 있는 큰 기업들을 tech company를 자극해서 빨리 러시아를 그만 차단시켜라. 그래서 지금 유튜브 같은 경우는 러시아 monetizer, 러시아 채널 같은 걸 다 블록한 상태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우크라이나 Vice Prime Minister 마이칼리오 총리가 지금 고맙다고 우리가 스타링크 잘 받았다라고 자기 트위터를 통해서 말했어요. 이에 대해서 일론머스크도 정말 천만에 라고 대답을 하면서 이제 스타링크가 큰 한몫을 한 케이스가 되죠. 지금 스타링크가 굉장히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러시아가 인터넷 커넥션을 이제 끊어버리니까 우크라이나에서 인터넷에 연결될 그리고 전 세계에 지금 어떻게 상황이 돌아가는지를 알 방법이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는 추세였는데 일론머스크의 스타링크를 보냄으로써 우크라이나에 있는 인터넷 시스템을 더 넓게 만들었다라는 게 기사에 나와지고 있고요. 이로 인해서 스타링크, 일론머스크, 스페이스 X 긍정적으로 보는 시각이 확실하게 된 거죠. 그리고 다음 뉴스는 아담 아론인데요. 이것은 AMC, 미국에서 가장 큰 영화관이라도 해도 과언이 아닌 AMC에서 이제 드디어 3월 19일 날 도지코인을 자기 웹사이트를 통해서 받을 수 있다. 그리고 빠르게 4월 16일까지 모바일 앱을 통해서 이제 도지코인으로 구매를 가능하게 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요. 그래서 아담 에론이 이제 지난해에 약속한 걸 이제 곧 3월 달에 지키는데 계속 계속 이렇게 미뤄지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 도지코인 원래 33%가 로빈후드 거래소에 묶여 있는데 그게 점점 해방이 되고 이제 3월 달쯤에는 더 많은 코인들이 자유롭게 해방이 될 쯤, 그리고 또 연준이 금리를 인상하고 이제 얼추 어떻게 마켓이 진행되는지 저희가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약간 어느 정도 정착이 되는 틈을 타서 AMC도 도지코인과 그리고 다른 알트코인 그리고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받는다라고 했고, 이것은 비트페이를 통해서 이제 거래를 가능할 수 있게 하는데요. 이게 정말 좀 더 긍정적으로 도지코인 그리고 다른 알트코인에 큰 좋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한국은 벌써 3월 1일, 이곳은 2월 28일인데요. 이제 조금 약 2주 정도 있으면 도지코인의 활용성을 더 크게 볼 수 있어서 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모든 것을 또 도지코인에 투자하라는 영상이 아니고요. 투자는 항상 다시 또 자기가 리서치를 해보시고 잃어도 감당이 될 만큼만 투자하시길 바라고요. 제가 쉐어하는 것은 도지코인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고 또 다른 코인들이 어떻게 마켓에서 진행되고 있는지를 보여주기 때문에 잘 알아서 판단하시고 잘 정보를 전달해 주는 게 저의 목표이고요. 자, 또 리서치 해보시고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비트코인은 약 14% 정도 올라갔고요. 이더리움은 12%, 그리고 도지코인은 약 8%까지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렇게 계속해서 crypto가 계속 성장하는 이후에는 러시아 중앙은행에서 2월 1일 현재 러시아의 통화 공급이 65조 3천억 루블이라고 했는데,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자국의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걸 보면 아주 많은 돈이 많은 자산들, 기업들이 계속해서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다른 알트코인을 사서 이제 계속 대비를 하는 걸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중요한 관건은 이렇게 러시아에 대해서 경제적 그리고 정치적 계속해서 압박감이 돌고 있는데, 이렇게 푸틴이 정치적으로 타협을 할지, 그리고 계속해서 자기 잘못을 인정하고 전 세계와 다시 타협을 할지, 아니면 끝까지 핵무기까지 행사하면서 밀고 나갈지는 조금 더 2차 협상까지 지켜봐야 하겠지만, 푸틴 같은 입장에서는 자기가 한번 시작했으면 끝까지 밀고 나가는 경향도 있지 않나라고 생각하는데, 그것은 정말 너 죽고 나 죽자의 식으로 생각이 되고요. 정말 아무도 푸틴이 전쟁을 시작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시작한 걸 보면은 정말 푸틴은 끝장을 보지 않을까라는 그런 걱정도 되지만, 하지만 타협이 잘 되어서 어느 정도 마무리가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뉴스는 캐시 우드인데요. 지난 금요일에 캐시 우드가 전에 남아있던 팔란티어 주식들을 모두 팔아치우고 남은 것으로 테슬라를 샀다는 뉴스인데요. 테슬라 같은 경우는 약 3,000개 넘는 쉐어를 사면서 테슬라에 대해서 가장 큰 이제 상승세를 기대하고 있다는 걸 저희가 볼 수 있었고요. 이렇게 캐시 우드 같은 경우는 마켓이 정말로 불안정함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사고 팔고 이렇게 변동성을 이용하는 걸 저희들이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강한 확고함과 미래를 예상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계속해서 자기 직관대로 주식을 사들이고 있는 캐시 우드, 길게는 5년 안에 자기가 결판이 난다고 했는데 쭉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캐시 우드가 보는 테슬라의 의견은 저도 같이 100% 동의를 하고 있어서 앞으로 테슬라에 대한 큰 상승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왜 계속해서 비트코인 그리고 다른 알트코인들이 상승세를 보이는지 그리고 도지코인에 대한 뉴스 전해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을 통해서 최신 소식을 전해받으세요. 감사합니다.